머물던 자리. 흔적. 어떤 현상이나 실체가 없어졌거나 지나간 뒤에 남은 자국이나 자취. 사람들은 저마다 인생의 흔적을 남기고 때로는 그 흔적을 지우고 싶기도 남기고 싶기도 하다. 나는 어떤 흔적을 남겼을까? 그 흔적은 오늘 내 하루에, 앞으로의 내 인생에 어떤 의미로 남게 될까? 오늘은 우리가 지나온 흔적들을 되돌아볼 시간이다. 그리고 이 방송을 끝으로 머물던 자리에 남은 흔적들과 작별하려 한다.
아직 바래지지 않은 하늘이 거긴 어떤지 가끔 길을 걷다 문득 생각해 나 어디로 가는지. 삶은 돌아가는 쳇바퀴처럼 흘러가는데 여기 주저앉은 나의 모습은 왜 그대로인지. 떠나간 기억들 속은 아직도 헤매이며 아파했었나요? 지나가버린 시간이라도 흘러간 대로 견뎌내야겠죠.
어느 계절에 만난 어느 장소의 기록이 걸음걸음마다 발자국에 새겨진다. 햇살 아래 그림자가 내 걸음에 맞춰 춤을 추고 잊고 있던 계절의 향기가 한숨에 밀려온다. 영영 꺼진 줄만 알았던 그날의 기억이 향기에 실려오면 아픈 기억 속에 마음에 생긴 흉터가 다시 아려오기도 한다. 걸음을 멈추고 앉은 의자에서 생각지도 못한 온기가 내 마음을 위로해준다. 너와 나 사이의 온기도 식지 않으려면 온기가 식기 전에 마음을 전해야겠지. 말로 다 하지 못한 이야기를 편지지에 적어본다. 연필로 까맣게 새긴 글자 아래 썼다 지웠다를 반복한 희미한 연필 자국이 너를 향한 가장 솔직한 마음이다.
철없는 우리 사진에 담아서 잊지 않게 간직하고 싶어 난. In my pocket, in my pocket.
A lot of people want us to grow up. 시간은 참 빠르게만 가는데 I want pleasure, want pleasure. 음.
그땐 왜 모든 게 다 그저 어려웠을까? Don't be sad. Let's forget everything with the flash.
Can I take out the Polaroid and then we smile
슬퍼지더라도 울지는 않을게. Let's make a funny face. Take out the Polaroid. We shouldn't forget this, please remember. 우리 사진 속에 그때 그 미소에 Let's make a funny face.
지금까지 우리는 많은 흔적들을 지나왔다. 아주 작고 사소해서 지나쳐버렸을지도 모르지만 그 자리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것들. 모든 흔적이 소중할 필요도 없고 모든 흔적을 간직할 필요도 없다. 그저 지나간 건 지나간 대로 가끔 생각나면 꺼내보는 사진처럼 묻어두자. 그러니 당신은 어제처럼 여전히 오늘 하루를 살아가라. 그러면 오늘은 쉴 새 없이 흔적을 남길 것이다.
평범한 목요일 밤 널 데려갈게 어디든. 일주일 중에 네가 제일 지쳐 있을 오늘. Wanna try if you don't mind. 둘이서 갈래 어디든. 밤을 가득 채울 너와 나 그곳을 향해 향해. Wherever you are.
이리저리 치다 정해진 모든 걸 해내도 하나도 웃음 안 나고 또 원래 일이 두렵고 밤은 좀 남았는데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고 너와 함께 밤 공기를 느끼고파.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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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 yeah. 지금 데리러 갈게. 집에 가지 말고 있어줘. Baby, I'm on my way. Maybe I'll be there by eight. 왜 너가 차비를 내야 해? 좋은 음악이 있는 오빠 차가 있잖아. 물론 내일 일찍 일 나가야 해. 이런 실랑이 할 시간에 조금이라도 널 봐야 해. 난 호흡이 딸리는 목요일 밤 널 생각하면서 달려가나.
평범한 목요일 밤 널 데려갈게 어디든.
어, 널 데려가나.
일주일 중에 네가 제일 지쳐
있을 오늘 Wanna drive if you don't mind. 둘이서 갈래 어디든. 밤을 가득 채울 너와 나 그곳을 향해 향해.
지금까지 스크립터 문과대학 국어국문학과 이 학년 정하경, 엔지니어 경제대학 경제학과 이 학년 박서현, 내레이터 문과대학 사학과 이 학년 박세원이었습니다.